380으로 바꾸시면 돼요.
안 들어오지?
상대는 안 들어왔어요.
강화석 몇 짜리 쓸 거예요, 한이?
쾌 공유.
89 써야죠. 저번에 89 쓰셨잖아요.
그랬나? 나 89 썼나?
킹카.
킹카 거기다.
킹카시다. 3판.
꺼져 파티.
아, 그러면은 저
드디어 나 만났네.
어.
예.
오,
아, 이번에
wow.
빡세겠다.
쓰리검성, 이번에 쓰리검성.
쓰리검.
처음이네.
삼검이네.
쓰리검의 원정령일 거예요.
잠깐만, 포검성 들어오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원정령일 거예요.
있어.
저기.
아.
아, 원정이네.
네, 맞네.
맞네, 맞네.
꽃가니? 꽃가니라는 사람 처음 봤는데?
꺼다니.
3번. 우리 불정수, 그거 줄, 그거 줬어요?
또 써요, 수장. 네.
치우성 아직 못 찍었네?
점령 1 번이구나.
치우 지금 찍어야 되는데.
예. 치우 찍었어요. 고고고고.
6번?
1번.
오케이.
네.
1번.
네.
1번. 공절.
6번 수폭, 6번 수폭.
1번 치는 중. 공절, 공절, 공절.
아우.
저 굴렀어, 저 굴렀어, 굴렀어, 굴렀어.
아, 못 껐다.
소부, 소부, 소부.
1번 영절까지. 안 움직인다.
1번 거, 1번.
아니, 저 악절.
양양킹, 오케이.
6번 다시 매즈, 6번 다시 매즈.
1번 거, 1번 거, 1번 거, 1번 거.
아, 나 떨어졌다. 좆됐다. 씨.
그럼 어떡해.
2번, 2번, 2번. 2번.
아, 근데 떨어지면서 죽었어.
아, 오케이.
주변, 6번 주변.
네.
여기 상대편
네.
안 걸렸어요.
면제 풍.
네.
네.
우리 전봉.
저도 한 번 더 떴어요.
네.
2번 가봐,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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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 침묵에
2번 치는 중. 다시 죽었어요.
네. 2번 진마까지. 1번, 1번, 1번.
네.
1번 거, 1번. 1번 한 번만 더 죽이자.
점사, 점사.
1번 부유.
1번, 왜 아무도 안 때려, 1번은?
풍이에요, 풍.
다 죽었어요.
4분.
우리 딜러가 없어, 딜러가 없어.
아무것도.
네.
네. 나 질풍, 나 뭐야, 그거 쿨?
수장 드릴게요, 오면.
저기 그거 있구나.
지금 풍이 있어가지고.
도핑 다 하고.
빨간 버프.
네.
아, 우리 게다가 풍 지금 쿨이야.
저 지긴 직기 쿨 20초.
아.
빨간 버프 2분 남았는데?
방금 잡았네요.
우리도 잡을까요, 흑호? 흑호가 얘가 버프 주는데?
얘 버프 없어, 지금.
아, 얘 잡으면은 버프 준다고 하던데?
부축수장 줘, 지금 부축수장.
네.
페이크인가?
어. 아니, 얘가 그걸 입혀 있어야 돼, 지금.
아.
아, 좋을 테드리 고맙습니다. 좋고, 좋고. 전보 12초.
하나.
오케이.
아, 마르쿠탄 들어와.
아, 이건 괜찮아요.
날라갔다.
좀 전에 치우성 굴려야 되는데, 치우성 안 굴렀어요.
예.
네.
수폭 30초.
가자, 가자. 가자. 선전모 줄게. 그 낭낭이 자신있게 굴려요.
오케이.
고.
참가 쓸게요.
1번 고, 1번 고, 1번 고. 1번.
네. 저 점사.
네.
6번 매즈. 6번 매즈 했어요. 아,
네.
네.
6번 매즈 풀었다.
1번 치는 중.
1번, 1번, 1번.
6번 매즈 바로 풀었어.
아, 찐목성. 아, 정말 죽었어.
공절, 공절, 공절.
다 굴렀네.
아, 골랐다.
이거
계속 침묵,
음파.
6번이 나 클릭하고 있다가 저거 썼네.
계속 침묵. 네.
네.
정물 썼다, 정물.
저 계속 침묵 걸렸어요.
시작한.
아, 침묵 때문에 그거 못 썼어, 나.
네, 못 썼어요, 계속.
아니, 내가 취소는 못 썼다고.
아.
상검성 존나 세네. <laughs> 씨.
아파.
일단 우리 수폭 있어요, 이제.
맞아, 맞아.
수정 없어요.
네. 도핑하시고. 가자, 가자. 고고고. 1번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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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풀이겠다.
퀵.
6번 수폭 할게요.
네.
네.
마르쿠탄의 빛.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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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 이거 침묵이 너무 잘 들어가긴 한다 진짜.
바로 2번, 바로 2번. 힘 죽겠다, 화님.
네, 저 죽었어요.
2번.
아, 수폭 안 늘었죠.
나 죽음.
<clears throat>
아, 참 너무 아파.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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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아, 이거 풍 빼야겠는데? 안 되겠는데?
네, 품 끝나니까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빼야 될 것 같아요.
풍 끝내고 들어가자, 이번에는.
네, 오케이.
네.
우리 풍 몇 분 남았어요?
녹으셔서.
에. 아, 주신이 없어, 주신이. 가자, 가자. 여기서, 앞에서, 여기서 주세요, 여기.
불축수장.
가자, 가자. 1번.
1번? 네.
어, 나 점사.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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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1번 컷.
아, 이거 그거.
6번 매즈.
2번 넉백, 2번 넉백.
네.
아, 6번 매즈 했는데 양님 또.
2번, 2번, 2번.
아, 양님 이러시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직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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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변,
2번, 2번.
2번 까, 2번 까, 2번 까.
2번 일어났어, 1번 일어났어.
직변.
불렀어, 빨리 정화 주고.
네, 2번 까는 중.
정화 안 줘?
죽었다가 일어났어요?
어, 저 방금 일어난 거예요.
아, 그래?
네.
처음에 다주님 죽고.
<laughs> 네.
영절까지.
와, 1번 있나? 죽자마자 바로 있나네? 이거 너무 힘든데, 이거? 3검성?
조금 살해볼게요. 상대 신속이 기도 빠졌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고고고. 바로. 1번 퀵.
아, 나 저거 침묵 당했어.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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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참가, 얘네.
컨션버.
다 될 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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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치는 중.
예.
1번 딸, 컷.
2번, 2번, 봅니까, 뒤에.
잡았어, 잡았어. 예, 예.
2번.
아, 또 넉백 당했어.
양양님 부활 중.
네.
저 넉백 중.
2번.
2번 치는 중.
2번 잡을 듯. 잡았어, 2번 잡았어.
아, 넉백.
3, 3번. 3번. 6번, 6번 소부중, 6번 소부중, 6번.
예.
네.
6번 매즈할게, 매즈, 매즈.
저 넉백이에요.
오케이.
네.
이거 있날 거야?
6번 매즈했어.
네. 2번 고, 2번, 2번 고.
예.
2번.
1번 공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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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절.
1번, 1번, 1번. 바로 정화. 정화부터. 오케이. 1번.
아, 저 죽었어요.
아, 살았다.
넉백.
상대 다 살았다.
6번 연결, 6번 연결.
오케이. 3번, 3번, 3번. 3번.
환님 부활 중.
네.
6번 다시 매즈할게요. 6번 다시 매즈.
네. 3, 3, 3.
서부 중? 아, 서부 끊겼어요?
아니, 힐이야, 힐.
3번 치는 중.
다시.
아, 내가 신속이 있었거든.
다시.
3번 깔아줘, 3번.
네, 3번 치는 중.
예.
3딸, 3딸, 3딸.
저 딸피.
여기 창가까지 빠졌어요. 창가까지 빠졌어요.
6.
오케이.
3 죽이고, 3 죽이고. 아이고, 3번. 마무리.
안 돼, 죽었다.
마무리.
안 돼요.
마무리가 안 됐다.
힐 들어가겠다.
다시 6번 일어났어요.
아, 이거 거의 다 이겼는데. 마무리가 안 돼.
됐다. 딜이 안 됐다.
근데 이제 될 것 같아요. 이번에 균이 없었어요, 제가.
아, 오케이.
네.
이번에 불쭉 수장 되고요.
아, 자살님 어서오세요. 네?
<laughs>
불리한데.
쉽게 잘하는 거긴 해.
네, 그랬죠.
저렇게 하는 게.
여기 빨간 버프 못만 있나봐.
무지까지.
이번에 수폭하고 집기 돼요.
네.
공절 왔겠다.
가자, 재우죠. 그러면 광역금지.
네.
네.
1번.
저 전사.
네.
네.
수폭 6번 수폭.
환임 전보, 환임 전보.
오케이, 오케이.
6번 수폭 들어갔어.
1번 가, 1번 가, 1번 가, 1번 가, 1번.
갑니다.
네.
살짝 멀긴 함.
광역금지, 광역금지.
네. 1번 치는 중. 1번 컷.
저 타겟 6. 아, 죽었다.
양양님 부활 중.
나
1번 확인.
네.
죽었다. 6번 일단 풀렸어요, 저거.
안 되려나?
매직 못했어.
네, 광역 쳐야죠.
와, 씨, 전보사.
와.
<laughs>
굴렸는데, 굴렸는데, 굴렸어요. 다 굴렸어.
아, 굴리긴 했어, 굴리긴 했어.
지금, 2번 죽이고, 2번 죽이고 6번 가.
빨리빨리 살려봐봐. 다 살리면 가능.
2번 죽이고 6번 말했어요?
네.
아, 고리래, 진짜.
네.
아, 나 행정가 안 먹어줬네.
다 굴렸어.
아, 6번, 그리고 6번.
2번 치는 중. 2번 충이 빠지고.
또 어디 간대? 6번 거리버그. 2번, 2번.
안 돼, 안 돼. 아, 아, 아.
2번 생포.
네.
아, 우리 저거
컷.
6번 가자, 6번 가자, 6번 가자.
때 아무것도 못했다. 너무 못했다.
6번, 6번, 6번.
6번 확인. 소부 땡겼다, 땡겼다.
안 땡겼어, 안 땡겼어, 안 땡겼어.
확인, 확인.
6번, 6번, 6번 소보 중.
아, 나 안 움직였는데 왜 맞아?
그냥 부활이었어요.
아이고, 씨. 6번. 아, 1번 일났어, 1번 일났어, 1번, 1번.
1번 확인, 1번 확인.
아주님, 그거 침묵.
1번 딸, 1번 딸.
뭐야, 일나자마자 어떻게
침묵, 아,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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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묵,
맞는 중.
굴렸어?
침묵, 침묵.
버그 이용하는 거.
아니, 저거 뭐야? 모션도 안 나왔는데, 공절 모션?
<clears throat>
1번, 1번, 1번.
원래 있던 거.
저거 뭐야?
네, 치는 중.
어떻게, 공절 어떻게 뜬 거야, 저거?
1번 컷.
자, 일어나자 하면.
상대편?
오케이.
네.
네.
오케이. 몸빵 좀
수폭
지금 20초.
약해졌어요.
20초 쿨.
예. 한번 딱 하고.
기다릴까요, 20초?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그냥 싸우자는 얘기죠?
네.
네.
쿨 돌아왔어요.
수폭구로 온 거 아니야?
수폭 10초. 그냥 싸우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싸울게요.
네.
네.
님 전보.
갈게요.
네.
신소.
1번 돼요.
1번, 1번.
아, 점사다. 아,
1번 치는 중.
아,
다준이 부활 중.
죽변, 저 죽변.
네.
1번
1번
나 잡았어요, 2번.
컷.
죽이고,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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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2번 때리는 중.
안 된다.
2번.
네.
아유, 못 녹였다.
치유, 치유, 치유.
나 침묵, 나 침묵.
뭐, 시우 가자, 시우.
확인.
전보 지워봐, 전보 지워봐. 아이고.
아, 잠깐, 잠깐.
6번 죽여,
치우 컷.
쳐맞아갖고 못 지웠어.
1번 일어났다, 1번.
1번.
아,
와, 와, 씨, 다 죽었어? <laughs>
응.
와, 딜이 뭐야, 미친 상검성 진짜.
<laughs>
아, 돌았네. 아, 씨.
협회하겠는데?
이렇게 단판에. 얼마나 남았는데, 쿨, 다른 거.
이제 시작, 이제.
꿀도 안 빠졌.
아무것도 없어요.
아, 그래요? 아이씨.
철벽 1분 40초, 나머지 다 8분. 신결.
철벽 있을 때 쓰죠? 그럼 다음 판에 쓰죠? 다음 판에? 가져.
이번에 수폭 쓸게요.
들어가요. 네. 1번부터.
네.
나 점사다, 이거.
성공.
아, 죽었다.
1번.
이게 점사를 한 번씩 따르게 하네.
1번.
네, 돌아가면서.
2번,
예, 잡았어.
굴렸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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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빠르게.
치우는 굴렸어요.
2번 빠르게, 2번.
네.
네, 때리는 중.
2번 빠르게. 2번 죽이고 6번.
네, 잡을 듯.
컷, 컷, 컷.
6번 가자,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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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6번 확인.
아, 나 죽겠다.
아이고, 아이고. 6번, 6번 반피. 6번 반피.
네.
6번 치는 중. 6번 컷.
법님 부활 중.
오케이, 3, 3, 3, 3, 3.
저 돌아요, 살짝.
네.
네.
네, 싸워, 싸워, 싸워.
네.
싸워, 그냥. 한이 전보. 3번, 3번.
오케이, 오케이. 확인.
3번. 6번 인남, 6번 인남, 6번 고, 6번 고,
치는 중. 오케이, 오케이.
네.
6번 확인.
6번 고, 6번 고, 6번.
네.
소보장.
자름,
오케이,
6번 컷.
자름.
4번, 4번 고, 4번 고. 4번.
너무 멀리 가면 내 힐을 못 줘.
4번 컷.
5번, 6번 하지마. 5번 줄 준비하시고.
네.
윤돌자 20초. <clears throat> 아, 아직 젤리 있어요?
네. 잠깐, 상대편 절로 오잖아. 여기로.
네네네.
온다, 온다, 온다.
철벽 돼요.
네.
신, 풍.
풍주 대풍, 지금.
저희 좁은 데서 싸우면 안 좋죠?
네.
조금만, 조금만 뒤로.
네.
이번엔 선철벽 줘야 돼요, 싸울 때.
네.
지금 줘. 수장, 부축, 부축 수장. 철벽도.
네, 고.
고고고.
이번에 수폭 쿨.
네, 1번.
저 점사?
네.
아, 나 성광. 1번. 팔도 돌아, 돌아, 돌아.
네.
너무 멀어.
2번, 2번, 2번. 돌아, 돌아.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풀 거 없어요, 발목.
네.
네.
죽었어요. <clears throat>
안 돼, 내가 죽겠다, 이제.
양양님 부활 중.
2번 치면 되죠, 2번?
1번 있났어, 1번,
6번?
아,
1번, 1번 있났어, 1번, 1번,
1번 확인.
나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1번, 1번.
아, 뭐야, 나 떴어.
네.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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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소보종, 6번 소보종. 6번 소보종.
아, 나 중간에
아, 6번 안 굴렸다.
침묵 들어왔다.
6번 안 굴렸다.
6번, 6번 제발, 여러분들 6번. 6번 좀. 아이고, 다 죽었네.
일러가 없어요.
아이고, 정아이 강이 바로 썼네.
네.
아이고.
아이고, 정강이 부서졌네.
아, 좀 아쉽다, 이거.
이건 아쉽겠다.
양양이 요번에 죽변 돼요?
아, 딜을 못 쳤어요.
6변 50초.
화님이 있는 곳이 내가 들어갈 수가 없는 곳이었어.
아,
네네.
이번에 그러면은 죽변을 치유한테 해주세요.
네.
그러면 제가 아까 말한 대로 해주세요.
네, 오케이.
네, 광역 안 써요?
수폭 지금 돼요. 지금 이번에 앞라인 수폭 한번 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오케이.
앞라인 수폭하고 6번을 죽변으로 하는 걸로. 그리고 그 속박 거고 바로 굴리셔야 돼요.
오케이, 고.
네.
양양님.
네. 수장, 수장.
불축은 안 돼요.
네. 가자, 가자.
네.
1번.
앞라인 수폭, 앞라인 수폭 했어요.
네.
네.
1번 포익. 1번 포익.
저 굴렀어. 저 죽변.
네.
1번 치는 중. 컷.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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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네.
양양팀 점.
굴려주셔야지. 6번. 6번 어떻게 됐어요 지금?
2번 치는 중.
잠깐, 지금 못 굴렀어, 못 굴렀어, 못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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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오케이.
컷, 컷, 컷.
굴렀어.
아유, 왜 어떻게 왜 못 굴렸어?
3번 확인.
<laughs>
6번 가자, 6번, 6번, 6번 가자, 6번.
6번, 6번 확인.
저 막고 있어서 못 굴렸어요.
하준이 전보. 오케이.
6번 컷.
6번, 6번 죽었다. 6번 죽었다.
3, 3, 3,
오케이.
네.
3번 치는 중. 컷.
4, 5, 5, 5, 5, 5, 5번, 5번.
5번? 컷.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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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방금 상황 얘기해줘요, 냥냥님.
네.
즉변은 일단 들어간 거고.
직변은 했고 제가 공절을 바로 못 굴렸어.
맞아서.
네, 맞아서.
몇 명한테 맞은 거? 한 두세 명은 잤던 거 같은데.
계속 2명 정도한테 맞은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방금처럼 해갖고 좀 잘 괜찮게 된 거 같은데.
바라바타.
네.
네, 이번, 네.
이걸 일단 한 번 더 까고. 우리 뭐 돼요?
추운데요?
나 전부 안 돼?
네.
저 강복 쿨.
가자, 가자.
네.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그 너무 좁은 길인데.
그냥 들어가야 돼. 1번 포 강복 없어, 1번이.
네.
저 점사.
네.
살짝 돈.
네.
아이, 침묵 진짜 잘 거. 나 정화 안 되죠. 너무 멀죠, 지금.
굴렸어, 굴렸어, 굴렸어.
오케이, 오케이.
네.
굴렸어.
아, 나 지금 도는 중. 나 지금 도는 중.
1번 치는 중. 컷.
1번 갔다가 6번, 바로 6번, 그냥 바로.
네.
오케이, 확인, 확인.
네.
6번 갔다가 2번, 2번,
네.
6번.
2번.
오케이. 2번 발목.
양양킹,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2번.
2번 컷.
양양님 부활 중.
3, 3, 3, 3.
3.
오케이.
<coughs> 돌아요.
3번 치는 중.
님 돌아, 그냥 돌아. 계속 돌아.
네.
님 지금부터 또라이.
도는 중, 도는 중, 도는 중, 도는 중.
님 돌아.
5번 소부 중, 5번 소부 중. 소부 한번 끊었어.
5번, 오케이, 5번, 5번, 5번 가, 5번, 5번, 5번 죽여, 5번 죽여.
5번 소부 하나 끊었어. 아, 소부가 아니었지, 부활.
5번 확인.
부활.
네.
컷, 컷, 컷.
3, 3, 3, 3, 3, 3,
3 치는 중. 컷, 컷.
4, 4, 4, 4, 4, 4.
네.
여기서 바로 부활 줘. 그냥 소부해, 지금.
제가
빨리,
하고 있어요.
소부할게요.
빨리, 빨리, 빨리.
네, 소부.
이제 4번 빨리 죽이고. <laughs> 아,
일로, 일로, 빨리.
죽으셨다.
버려, 버려, 버려. 어디로 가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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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케이. 따라갈게요.
지금 낙사. 네, 딱 보세요.
대역 2분. 직변 2분.
수양 돼요?
돼요.
지금 줘, 바로 줘. 바로 줘. 내려오자마자. 아, 근데 삼검송 파티 진짜 싸우기 싫다. 진심으로.
개 아파요, 진짜. <laughs>
그냥 닿으면 죽어.
아, 진짜 무슨. 그러니까 셋 다 군창 15강이니까 존나 아프네.
야, 거기다 다 침묵이니까 침묵도 오지게 터져.
와. 예. 너무 아프네.
화탈 검에 그냥 일단 침묵 하나 무조건 들어와.
온다, 온다.
뒤에 날라와요.
이거 죽여놔야 돼, 이거.
예.
네.
이거 죽여야 돼, 빨리.
네.
저 수폭 돼요, 일단.
네.
그건 성공 갈랐대요.
떨어지면 수폭할게요.
빠졌다, 빠졌다.
예.
네, 받았다.
이쪽으로 오면은 저희한테 잡히니까 안 오는 거예요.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다시 오네요.
올 수밖에 없어, 근데 이거. 자리를 잡아봐. 근딜이 앞으로.
이 언덕으로 잡으면 좋긴 한데.
대역 50초.
네. 아, 뭐야, 비하 발언 하지 마세요, 상대편.
결계 50초.
지금 상대편이 이게 무슨 비하 발언을 왜.
상대가 근데 이게 지금 점수상으로 유리할 거예요.
저희,
이게 상대가 저거 먹었네.
네네.
아, 저기
먹어놔가지고.
소관을 먹고 왔네.
먹어가지고. 충 와요, 충.
네. 일로 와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한 마리 잡죠?
오는 거 볼게요.
네.
네.
냥냥 우와.
좀만 더 이쪽, 좀만 더 이쪽으로. 냥냥킹 일로 앞으로.
가요.
이번에 대역턴인가요, 양양님?
대역 15초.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직변 돼요?
상대편도 대역이네.
죽변 15초.
치면 치워.
그러면 그거 6번한테 앞라인 수폭 해야죠.
네. 오케이.
결계 12초, 신속 12초, 철벽 5초.
상대방도 그럼 다 오겠다 이번에.
네네네.
이번에 근데 이번 싸움보단 다음 싸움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거 정보 처리 못 가나?
이게 애들 나요 저거.
이거 치면 애드나요.
칠까요 그래도?
이거 한 마리 잡자, 그러면. 한 마리.
이거 근데 얘 버프 있다 버프.
도트 하나.
퍼퍼퍼퍼 들어와,
뛰었어요,
내려와,
온다, 온다, 온다,
들어와.
뛰었어요.
온다, 온다, 온다.
내려와, 상대 내려와.
빨리 붙어봐, 붙어봐. 이거 빨리 죽이자.
빨리 붙어, 붙어, 붙어.
죽변 안 됐는데 아직.
가자. 1번 가자, 1번.
네.
네.
수폭 앞라인 수폭 앞라인 수폭.
네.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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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1번 치는 중.
6번 6번 6, 6번. 아, 못 끊었네.
이거, 아, 죽변 아직 아니에요. 지금 쿨이 쿨.
아하. 아, 직변 아까 20초라고 15초라고 안 그러셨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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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바로 2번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바로 2번. 바로 2번.
1번 대역 깨졌어요.
네.
2번?
저 쳐맞는 중.
양양님 부활 중. 네.
2번. 범님.
2번 치는 중.
아이씨, 아, 마차 때문에.
아, 죽었다.
1번 가자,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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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네.
1번. 소부 되나?
굴렸어.
오케이, 나이스.
굴렸어.
1번, 1번
커브 중.
다 굴렸어, 다 굴렸어?
컷.
네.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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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다 굴렸어.
5번, 5번.
5번.
잠시만요.
아하, 나 죽었는데?
5번 잡고 4번, 5번 잡고 4번.
오케이, 확인, 확인.
나이스. 6번 가면 돼, 6번, 6번.
컷, 컷, 컷. 6번 멀리 있고.
양양님 돌아, 양양님 돌아.
정보, 정보.
안 되나?
아이고.
다시, 다시. 아우.
범님 제가 부활 중.
6번, 6번, 6번.
네.
6번 확인.
6번 가는 중.
불사하다. 네.
죽이면 돼, 죽이면 돼, 죽이면 돼.
확인, 확인.
양양님 부활 중.
끝.
아유, 너 다 살아네 저거가. <laughs>
6번, 6번, 9번, 9번.
우와, 좀 죽어라.
아, 만화가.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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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3번 확인. 3번 간결 넣어놨어.
네. 3딸, 3딸.
네. 컷, 컷, 컷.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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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한 명은 정보 처리가, 한 명은 지금.
스킬 없다.
네.
도트가 도트.
이번 싸움.
진막도 35초.
네.
친다.
훔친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앞으로 와.
애들 났나?
애드 난 것 같은데?
응.
애들 왔나 보다.
근데 우리 이거 섣불리 들어가지 말고.
한 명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잡아야, 그거 잡고 있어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요 그러면.
들어가야 돼요.
1번부터.
네.
확인.
1번 정가 빠짐.
네.
네.
1번. 수도 잡혀. 양락기 정.
진노 썼어요. 진노 썼어. 진노 썼어.
오케이, 오케이.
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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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양양님 부활 중.
2번 확인.
2번.
오케이.
2번 죽이고 바로 6번. 2번 죽이고 바로 6번.
네. 2번 컷.
부활 되나요?
6번, 6번, 6번. 6번.
1번 일어났다.
1번.
1번 일어났어.
아, 씨, 죽었다.
공절, 공절. 아, 공절이야.
잡았어. 1번 일단 잡았어.
1번 죽었다. 2번 가, 2번, 3, 3, 3, 3번 가죠.
일단 잡았어.
범님 3번.
네, 때릴게요.
인단거 빨리 브리핑을 누가 해줬어야 돼.
네.
나 못 봤는데 충이 가려져서.
아, 못 죽였어, 못 죽여. 그거 타고 올 수 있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클릭했나?
가운데 있어.
지금 상대 클릭하러 가는 중.
3, 3딸, 3딸, 3딸.
다 죽었어요, 결국.
3번 죽일게, 내가. 죽였어, 죽였어.
하하.
최대한 이거 하면서 하면 될 듯.
죽였어.
이거 상대 부활한다.
중앙 탈게요.
소부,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중, 소부
상대 부활하려고 하는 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중.
우리 중앙 탈게요.
아이고,
다 죽었어, 다
중앙
중앙
죽었어, 다
탈게, 중앙
탈게요.
죽었어.
탈게.
바로 중앙 탈게요.
아, 일단 타, 일단 타야 돼. 무조건 타야 돼.
타서 그냥 다섯 명이서 같이 타.
아이, 사라졌어.
아, 타긴 탔는데.
아이고, 못 탔어, 못 탔어.
수폭 돼요?
아, 못 탔다.
이거 클릭하면은 안 되나? 클릭 한번 해볼게.
수폭만. 아, 클릭해, 클릭해.
야, 클릭할게요. 하던 중.
오케이.
갈게요, 저희.
클릭 되네, 클릭 되네, 클릭 돼, 클릭 돼.
근데 누가
네, 클릭 돼.
오케이.
내려갔어.
됐어, 됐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내려오면 안 되지.
아, 나 내려갔어. 아.
타, 타.
충 25%, 충 25%.
아, 이거
싸워, 싸워,
때렸어야지.
다 됐다.
바로 싸워.
백호행자님 추천 감자 감자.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수폭 할게요. 6번한테.
뒤에, 뒤에.
6번 쏘고 올게.
아, 될라나 모르겠다.
달려, 달려.
고고고.
1번, 1번, 1번. 1번.
1번 넉백.
네.
6번 수폭, 6번 수폭. 근데 6번 수폭이긴 한데 했는데.
2번, 2번 컷.
2번 가봐, 2번 가봐, 2번 가봐, 2번 가봐, 2번 가봐.
2번 하게.
네.
2번 넉백. 2번 컷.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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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나 일단 살았어. 한 턴 살았어.
3번 컷.
한 턴 살았어.
바로 6번, 바로 6번, 바로 6번, 바로 6번.
6번 어딨어?
6번. 버리고 4번, 버리고 4번.
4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번 띵 밟게 바로. 띵.
네.
네.
띵. 머리가 띵. 머리가 띵.
4번 컷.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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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6번, 6. 네, 6번.
6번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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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컷, 컷, 컷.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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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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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나이스!
5번 컷.
이거 죽였어.
다주님 이거.
체인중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아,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치지 마.
죽이면 안 돼요. 죽이면 안 돼요.
이거
치지마, 치지마.
예.
정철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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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점수 먹어, 점수 먹어.
<laughs>
나이스.
<laughs>
아. 야, 이거
와,
<laughs>
근데 이거 진짜 막판 이거 마족 이동 장치 클릭이 돼가지고 <laughs> 우리가 한
존나 빡세네.
와, 미쳤다, 이거.
와,
번에 올 수 있었어.
와.
와, 개빡세네. 와, 이걸 라진이?
와, 이걸 이기네.
<laughs>
와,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미쳤다, 진짜.
수고했습니다. 와, 삼거무성 다시 만나지 말자. 개빡세다 진짜.
그래, 만나지 말자.
우리 쾌도 못했잖아. <laughs>
음.
다시 만나지 말자 삼거무성.
두 개밖에 못했어요.